아주 잠시만. 노래 부를 때 호흡을 뱉으면서 어떻게 노래를 해야 하는지 모를 때 Z로 해결할 수 있는데요. Z는 저번 영상에서도 살짝 언급했었지만 모음이 아닌 자음의 소리로 성대 진동과 호흡을 이용해서 만들기 때문에 노래에 필요한 적절한 압력과 호흡을 느껴볼 수 있는데요. 아, 그럼 Z 할 때 그냥 호흡만 세게 보내면 되는 걸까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이거는 성대와 성대 사이 틈새에서 보내는 호흡 기류를 똑같이 내보낸다고 생각하시고 Z를 해보세요. 그래서 저는 Z를 gliding 연습 방법으로 추천해드리는데요. 자신의 편한 음역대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똑같은 호흡 압력을 보낸다고 생각하시면서 gliding을 해보세요. 이때 gliding을 하시면서 점점 세지는 호흡 기류를 조심하세요. Z를 하시면서 목이 아프시다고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호흡이 안 나가셔서 성대 진동보다는 성대음 소리가 더 크실 거니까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Z는 성대를 접촉시키기 위한 훈련이 아니라 접촉시킬 때 목이 조이지 않고 적절한 호흡이 나가는 걸 느끼는 훈련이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이게 되시는 분들은 두 가지 팁을 알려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안 되는 노래에 적용시키는 겁니다. 특히 도약에서 굉장히 효과가 있는데요. 아주 잠시만 이렇게 쓰는 방법도 있고, 암이랑 시랑 소리가 연결이 안 되시는 분들은 그 부분에서 Z를 한번 해보는 거죠. 아주 잠시만 이런 식으로요.